한 50쯤 되면 일 그만두고 그동안 모아둔 돈으로 여유롭게 살 수 있겠지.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본 적 있으시죠? 특히 프리랜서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중에는 수입이 잘 나갈 때 이 흐름만 유지되면 은퇴도 일찍 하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 수 있겠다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더라고요. 딱히 큰 위기가 없더라도 은퇴 이후의 삶은 계획한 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강, 가족 상황, 경제 여건, 그리고 무엇보다도 심리적 공허함 같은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요. 오늘은 프리랜서 디자이너 50세 조기 은퇴라는 실제 사례를 토대로 은퇴 준비와 은퇴 후 삶에 대해 좀 더 현실적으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비슷한 경험을 한 다른 두 분의 사례도 함께 소개할게요. 사례 1. 그림 그릴 시간이 많아졌는데 행복하지가 않아요. 50세 조기 은퇴 프리랜서 디자이너 김성훈 씨. 김성훈 씨는 20대 후반부터 프리랜서 그래픽 디자이너로 일하면서 꽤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아왔습니다. 광고 대행사와 브랜드 협업도 많았고 강연 요청도 자주 왔죠. 수입도 평균 이상이었고 소비를 크게 하지 않는 성격이라 40대 중반부터 은퇴를 준비해왔어요. 50세가 되던 해 성훈 씨는 오랜 꿈이었던 자기 시간 갖기를 실현했습니다. 일도 그만두고 시골 근처의 전원주택으로 이사까지 했죠. 처음 몇 달은 좋았다고 합니다. 아침에 느긋하게 일어나서 산책하고 마음 내킬 때 그림도 그리고 마당 손질도 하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우울해졌다고 해요. 이렇게 사는 게 맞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삶의 목적이 모호해졌다고요. 일도 안 하고 인간관계도 줄고 경제적 여유는 있지만 불안함은 점점 커졌답니다. 그가 말하길 그림을 그릴 시간이 많아졌는데 이상하게 그리기 싫어졌다고 했어요. 은퇴는 곧 해방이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그 자유 속에서 방향을 잃어버렸던 거죠. 사례 2. 직장에서 벗어나니 살 것 같았는데 돈보다 외로움이 더 컸어요. 55세 은퇴한 마케팅 전문가 이윤희 씨. 이윤희 씨는 30년 가까이 마케팅 일을 해오다 55세에 은퇴했습니다. 직장 스트레스가 심해서 하루하루가 버티는 삶이었거든요. 퇴사하던 날은 그렇게 후련할 수가 없었다고 해요. 처음 몇 달은 국내 여행도 다니고 자격증도 따고 자기 개발에 몰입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같이 점심 먹을 사람도 없네 라는 생각이 들면서 예상치 못한 공허함이 찾아왔대요. 매일 아침 카페에 앉아 신문을 보던 루틴도 어느새 지겨워졌고요. 그녀가 말하길 돈보다 외로움이 더 힘들 줄은 몰랐어요. 사람들과 연결돼 있다는 느낌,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사라지니까 존재감이 뚝 떨어진 거죠. 그러다 보니 다시 일하고 싶다는 마음도 생기고 은퇴 이후의 삶을 다시 설계해야 했어요. 사례 3. 남들은 여행 가는데 난 병원비 걱정만 해요. 갑작스런 건강 문제로 계획이 틀어진 52세 한정수 씨.
한정수 씨는 은퇴를 계획한 게 아니었습니다. 원래는 60세까지는 꾸준히 일할 생각이었죠. 그런데 50대 초반에 건강 이상이 생기면서 얘기가 달라졌어요. 큰 수술을 받고 회복하는 데 시간이 걸렸고 체력이 급격히 떨어졌죠. 그는 프리랜서 영상 편집 일을 했는데 앉아서 오래 작업하는 게 불가능해지면서 일을 줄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수입도 끊겼고요. 건강보험으로 어느 정도 커버는 됐지만 병원비와 생활비, 자녀 교육비까지 겹치니 은퇴는커녕 생계 걱정을 하게 됐답니다. 그가 말하길 은퇴는 선택이 아니라 상황이더라고요. 결국 그는 경력 단절 상태에서 파트타임으로 일자리를 알아보는 중입니다. 돈이 문제가 아니라 삶의 기반 자체가 흔들리는 경험이었죠. 그럼 은퇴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할까? 사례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어요. 경제적 준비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은퇴 후 삶에 대한 심리적, 사회적 준비가 필요하다. 예상치 못한 변수 건강, 가족, 외로움 등에 유연하게 대처할 준비가 있어야 한다는 것. 현실적인 팁 몇 가지 정리해 볼게요. 1. 은퇴 후 삶을 미리 리허설 해보자. 주말이나 휴가 때 하루쯤 은퇴한 나를 체험해보세요. 아무 일도 없는 하루가 생각보다 버겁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때 내가 어떤 활동을 원하게 되는지, 어떤 루틴이 필요한지 스스로 느껴보는 거죠. 2. 경제적 준비는 유지 비용 위주로. 은퇴 후에 뭘 하고 살까? 보다 중요한 건 그 삶을 유지할 수 있을까? 입니다. 연금, 투자 수익, 퇴직금, 그리고 예상치 못한 지출 병원비, 가족 지원 등까지 포함해서 장기적 현금 흐름을 시뮬레이션 해봐야 해요. 3. 혼자 하지 말자. 은퇴 동료와 함께. 은퇴 후에도 인간관계는 정말 중요해요. 친구, 동료, 지역 커뮤니티, 취미 모임 등 어느 하나라도 있어야 삶이 덜 고립돼요. 일을 하면서부터 그런 연결고리를 조금씩 만들어두는 게 좋습니다. 4. 건강은 은퇴 준비의 시작이자 끝. 나중에 시간 나면 운동하지라는 생각 위험해요. 정작 그 시간이 생기면 몸이 안 따라주는 경우 많거든요. 지금 당장 가능한 한 빨리 건강관리 루틴을 만들어야 해요. 마무리하며 은퇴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입니다. 근데 그 시작이 막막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준비가 안 되어 있어서예요. 계획대로 되지 않는 상황을 탓하기보다 계획이 틀어졌을 때 대처할 수 있는 유연함이 더 중요합니다. 50세 조기 은퇴를 꿈꾼 김성훈 씨도 결국 다시 디자인 교육을 병행하며 삶의 균형을 찾고 있어요. 이윤희 씨는 지역 커뮤니티에서 소모임 활동을 하며 의미를 되찾았고 한정수 씨는 건강을 회복하며 천천히 삶의 페이스를 조정 중입니다. 당신의 은퇴도 계획대로는 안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방향을 잃지 않으면 길은 또 만들어집니다.